7월 28일 월요일 김해 날씨입니다. 오늘도 하늘은 맑고 한낮 무더위는 이어지겠습니다. 오전 8시 기준 김해 북부지역 최저기온 생림 상동 27도, 그 외 지역 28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진례 34도, 한림 생림 상동 36도가 되겠습니다. 김해남 부지역 최저기온 주촌 27도, 그 외 지역 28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서김해 지역 34도, 동김해 지역 35도가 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무더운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오전 최저기온 광주 25도, 제주, 대전, 강릉 26도, 서울 28도가 되겠고, 한낮 최고기온 강릉, 광주 35도, 대전 36도, 서울 37도까지 올라 평년 기온보다 1에서 3도가량 높아지겠습니다. 당분간 낮더위와 열대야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